이제 연금도 글로벌 투자의 시대. 김경록. 2014년 11월. 우리의 노후는 앞으로 상당 부분을 연금이 책임지게 될 것이다. 국민연금 같은 공적연금뿐만 아니라 퇴직연금과 개인연금 같은 사적연금의 비중이 높아지게 된다. 당국도 지난 8월 말 사적연금 활성화 대책을 발표했다. 미래에셋 은퇴연구소의 추정에 따르면 정부의 사적연금 활성화 대책에 힘입어 퇴직연금 시장 규모가 향후 10년 후에는 지금보다 300조 원가량 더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 지금까지와 달리 많은 자금이 연금 시장으로 유입되는 것이다. 문제는 이 자금을 어떻게 운용하느냐이다. 공적연금과 달리 사적연금의 운용은 대부분 가입자의 자율성에 맡겨져 있다. 1% 금리 시대에 자금을 금리 상품에 묻어두는 것도 문제지만 금리 상품에서 투자 상품으로 이동을 하더라도 이 자금 모두가 국내 자산에 투자되는 것도 문제인 것이다. 초저금리로 사람들은 점차 투자 상품으로 자산을 옮겨갈 터인데 이때 국내 자산에만 투자를 집중하지 말고 글로벌로 반드시 분산해야 한다. 일각에서는 우리나라 자본시장이 세계 자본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채 2%도 되지 않는 마당에 국내 자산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금융이론에 맞지 않으므로 해외 자산 비중을 늘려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한다. 맞는 말이지만 절박한 이유는 아니다. 우리의 노후를 책임질 연금 자산을 글로벌로 분산해야 하는 좀 더 현실적이고 절박한 이유가 있다. 첫째, 우리나라처럼 제조업의 토대를 둔 수출 국가는 잃어버린 10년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 일본과 대만이 이미 그 길을 걸었다. 1990년에 두 나라의 주가는 고점을 기록한 뒤 약 25년이 지난 지금에도 대만 주가는 박스권의 하단에 있고 일본 주가는 하락했다. 최근에는 1990년 고점에 비해 대만 주가는 30%, 일본 주가는 60% 떨어졌다. 이유가 뭘까? 제조업을 기반으로 한 수출 국가들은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해외 투자를 늘리게 된다. 일본은 1990년대에 산업 공동화가 심각했으며 대만도 중국으로 제조업을 옮겨갔다. 임금이나 땅값이 싼 곳으로 갈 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이 되면서 공장을 해외로 분산해야 하는 단계에 이르기 때문이다. 해외 투자를 늘리면 자연스레 국내 투자 수요는 줄어든다. 이렇게 되면 글로벌 기업의 전체 이익은 증가해도 국내 수요는 부족해져 성장률은 하락한다. 한편 글로벌 기업의 경쟁력이 강해지면 경상수지는 흑자가 되어 환율이 강세가 되고 환율 강세는 가격 경쟁력에 의존해서 영업을 하던 기업의 생존을 어렵게 만든다. 이는 다시 국내 수요 부족을 가져온다. 우리나라는 바로 이 단계에 이미 접어들었다. 요즘은 해외에 공장을 세웠다는 뉴스보다 국내에 대규모로 투자를 하겠다는 뉴스가 부각된다.
국내 경상수지도 2012년부터 구조적으로 800억 달러대의 흑자를 기록하고 있다. 우리가 1990년대에 대만과 일본을 부러워한 것이 경상수지 흑자와 내로라 하는 외환보유고였음을 기억하자. 둘째, 우리나라 주식 시장은 몇 개 기업에 집중되어 있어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다. 주식시장을 몇 개 기업이 이끄는 경제의 리스크는 핀란드에서 잘 볼 수 있다. 핀란드의 대표 기업인 노키아는 한때 핀란드 주식시장 시가총액의 70% 이상을 차지할 정도였다. 그러나 스마트폰의 등장에 잘 적응하지 못하면서 노키아의 주가는 고점 대비 95%나 급락했다. 이에 따라 핀란드의 주가 지수도 2007년에 3,340까지 갔다가 2009년에는 글로벌 금융위기와 겹치면서 고점 대비 65% 하락했다. 우리나라도 삼성전자, 현대차 그룹이 주식시장에서 차지하는 시가총액 비중이 30% 정도에 이른다. 직접적으로 관련된 기업까지 합하면 이 비중은 더 높아질 것이다. 이 정도면 많이 집중된 편이다. 이들 기업이 글로벌 경쟁력을 유지해갈 것으로 믿지만 만일의 가능성에 대비해 자금은 분산하는 것이 투자의 기본이다. 셋째, 우리나라의 제조업 경쟁국들이 기운을 차려 복귀하고 있다. 중국이 제조업 경쟁자로 나섰을 뿐 아니라 일본, 독일, 미국과 같은 선진국도 경쟁자로 부활하고 있다. 엔저를 바탕으로 한 일본, 유로화 통합으로 환율에서 이점을 가지게 된 독일, 그리고 셰일가스로 생산 비용이 하락한 미국이 우리나라 글로벌 기업들의 경쟁자가 되어 제조업 수출국가인 우리나라를 위협하고 있다. 이것의 영향은 기업의 이익에서 잘 나타나고 있다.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 국내 30대 그룹에서 상위 5대 그룹의 이익이 차지하는 비중이 대략 65%였는데 이것이 점차 상승하여 2011년에는 70%를 넘었다가 작년에는 무려 105%에 육박했다. 나머지 25대 그룹의 이익은 적자였다는 뜻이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전 30대 그룹의 이익은 40조 원대였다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는 70조 원대까지 증가했으나 오히려 25대 그룹은 작년에 적자를 기록한 것이다. 마지막으로 고령화에 따른 수요 부족이다. 고령화는 노동 공급이 줄어드는 것뿐만 아니라 수요 부족도 초래한다. 우리나라에서 인구 구조가 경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오히려 경제의 주축이 되는 40대, 50대 인구가 2000년에 1100만 명에서 2010년에는 1500만 명으로 400만 명이나 증가하는 등 지금까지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 하지만 향후 생산 가능 인구를 보면 2010년 73%에서 2020년에 71%로 2%포인트 정도 줄고 2030년에는 63%로 10년 동안 무려 8%포인트나 줄어든다. 총인구에서 차지하는 65세 이상 인구 비중은 2010년 11%에서 2020년에는 16%, 2030년에는 24%로 계속 증가한다. 이제부터는 인구 구조의 긍정적인 영향이 사라지고 5년 정도 후부터는 아예 부정적인 영향에 오래도록 노출될 전망이다. 좀 더 젊고 성장하는 국가에 자산을 분산할 필요가 있다. 일을 할 때는 첫 단추를 잘 꿰어야 한다. 우리의 노후는 연금이라는 장기 자산으로 준비하는 시대에 접어들었다. 장기적인 시야에서 자산 관리를 쳐다보아야 할 때다. 그리고 올바른 개념에 입각한 자산 배분이 이루어져야 한다. 국내 금리 상품에 편중되어 있는 자산 배분에서 글로벌 자산의 비중을 대폭 높여서 글로벌로 분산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장기적으로 승부해야 한다. 평안한 노후의 첫걸음이 연금 자산이라면 그 첫 단추는 자산의 글로벌 분산이라는 점을 명심하자. 이상 이제 연금도 글로벌 투자의 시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오전에는 건강을, 오후에는 부를 얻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